전화를 안 받네.
가자,
니도 일어나고 싶지, 누나처럼. 누나 따라가 또. 올려놓고 와 그래. 아유 착하다.
가자, 물고기.
딱 또 일로 오면 또 기어올 거야. 그렇지. 잘 서 있지? 동생 잘 서 있잖아. 아이자! <laughs> 아이자! 아이고 좋아. 어?
빰빰 빰빰.
응? 누구예요? 부가니? 부가니? 까꿍 까꿍.
그렇구나. 야, 그렇구나. 선생님, 그렇구나. 건배했어요. 간식했어요. 컴퓨터로 간식했어요. 아니, 컴퓨터로 간식했어요.
검색했어요?
네.
그럼 뭐 검색했어요?
친구들이 좋아요. 커피 없어요. 커피 없어요. 아, 여기다가 보면 되겠다.
히히히.
우히, 우히, 우다당, 콩당, 빨라, 안 될까요?
콩짝콩짝.
니, 말라, 봄이도 사랑해.
앉아서 엄마 찍어줘. 똑같이 엄마랑 똑같이.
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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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 비, 비, 세카.
뚜껑 열고 찍어야지. 뚜껑 열고. <laughs>
됐다. 그건도 나도.
연우, 부건이 다시 찍어줘. 다시 부건이. 부건이 다시 찍어줘. 엄마 연우 찍어줄게. 부건아 해봐.
시카.
다시. 엄마 사진 찍어줄게. 착각.
부가나. 부가나. 뭔가네요.
에이, 지금 찍어.
시카.
엄마도.
한 번 더. 샤카. 나도. 시카.
안 돌아? 안 뛰어? 됐어? 다 했어. 잡으러 간다. 아, 알았어. 오늘 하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? 그럼 집에 들어가서 기다리자. 왜냐면 딸기를 사놨는데 다 먹어서 딸기 사놨는데 안 먹고 가고 싶은가? 그래, 그러면은 나중에 먹어.
갖다 먹을래.
갔다 와서? 어, 알겠어. 여기서 30분 동안 기다릴 거야? 여기서? 30분 동안? <gasps> 그지? 30분 동안 집에서 기다릴까?
이래. 여기 빵을 하는 건데.
응, 맞아. 빵. 아까 빵 거기 니 들고 있네. 싱크대에도 넣고 넣었네. 여기도 있고. 여기도 있어.
이거 내려놓을 거야.
맛이 있으십니까? 아드님, 맛이 있으십니까?
아드님은 아니고 내 아드님이야. 내 아기야.
맛이 있으십니까?
내 아기야.
아빠 아기야.
내 아기야 봐.
아빠 아기라고.
내가 내 아기야고.
아빠 아기라고.
자, V 해봐.
왜? 아무.